생생한 남구의 소리를 담은 Weekly 유엔남구 On Air 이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지난 일월 구정설명회에서 주민들이 제기한 건의사항을 확인하기 위해 직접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월 사일, 육일, 칠일에 걸쳐 대연, 용호, 문현, 감만 등 총 십오 개소를 방문한 오은택 남구청장과 담당 부서는 주민들의 불편사항을 청취하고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에서는 도로 정비, 보행 안전시설 확충, 폐공가 정비, 교통안전시설 보강, 경사로 개선 등 주민들의 일상과 밀접한 사안들이 주요 의제로 다뤄졌습니다. 주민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에 대해 구청이 적극적으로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주민들의 의견을 직접 현장에서 문제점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며 건의된 사항들을 신속히 검토해 실질적인 해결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구청은 앞으로도 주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지속적인 현장 점검과 적극적인 행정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에 이어 간단한 협약 내용 설명 후 협약서 서명 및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월 사일 남구청 개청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남구 청년 권리 보호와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협력 체계 구축을 위하여 청년정책 협력 협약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남구청 외에 부산신용보증재단, 부산노동권익센터, 남구정신건강복지센터, 주식회사 에듀인 잡컨설팅 등 네 개의 기관이 참여하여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강화하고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기 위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협약의 가장 큰 핵심은 청년들의 권리 보호와 취업 역량 강화를 통하여 경제적 자립과 사회적 참여를 촉진할 수 있는 정책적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번 협약식은 청년들이 마주한 다양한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 기관들은 협력을 바탕으로 향후 청년 지원 정책을 구체화하고 실질적인 성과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함께 노력할 계획입니다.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다시 한번 동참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고개 숙여 전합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산업은행 본점의 부산 이전이 국회에서 이 년 가까이 논의되지 않으면서 부산 지역 경제계가 국회 청원을 통해 법 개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부산상공회의소는 지난 오일 부산 상의홀에서 국회청원 출정식을 열고 산업은행법 개정을 위한 서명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양재생 부산상의 회장을 비롯해 박형준 부산시장, 안성민 부산시의회 의장, 지역경제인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회 청원은 오만 명의 동의를 얻으면 국회 상임위원회에 회부됩니다. 부산 상의는 일 차 목표 달성을 위해 동부산, 서부산, 원도심 등 주요 지역에 홍보부스를 운영하고 대학 입학식 등 대규모 행사에서 시민 참여를 독려할 계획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한국산업은행 부산 이전이라는 부산 시민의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국산업은행법 개정을 반드시 관철하겠다고 피력했습니다. 부산 경제계는 이번 국회 청원을 통해 산업은행법 개정이 조속히 논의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